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피디입니다. 자, 탈도 많고 말도 많은 이재명, 어, 출범과 함께 오래지 않아 어, 지지율 급락이 예상됩니다. 어, 지금 일종의 그 거품 지지율 위에 지금 올라가 있다라고 보는데요. 어, 최근에 지지율 조사가 두 개 있었죠. 어, 엠비에스하고 리얼미터에서 나온 지지율을 보니까 이재명이가 초기 지지율이 높지 않습니다. 음, 과거 이제 문재인에 비해서도 많이 낮고 박근혜 대통령이나 이명박 대통령보다도 아주 낮습니다. 아, 이거는요, 지난 대선에서 압승했다라고 합니다만 그거 자체가 신뢰도가 높지 않다라는 것을 말해주는 것이고, 어, 그리고요, 시작부터 뭐 지세븐에 초청 받았니 안 받았니 뭐 난리죠. 근데 우여곡절 끝에 초청을 이제 받았습니다. 초청을 어, 가만히 있는데 받은 게 아니고 뭔가 로비를 한 것 같아요. 느낌상. 에, 그, 그동안 나왔던 이야기 이 쭉 보면요, 여기 변희재도 에, 이재명을 아주 싫어하는군요. 이재명 지세븐 참관국도 아니고 그냥 개인 여행 가는 것이다. 참관국이라고는 없다. 사실 저도 그래 알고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최근에 나왔던 이야기 중에 이재명은 참관국으로 이제 간다라는 거죠. 참관국이라는 게 웃기잖아요. 옵저버 같은 그런 뭐 상태일 수도 있겠지만, 예, 지세븐에 그런 사례가 없었거든요. 어, 정회원국이나 아니면 초청국, 이 두 가지가 있는데, 정회원국은 발언권과 함께 의결권을 갖고요, 초청국은 발언권만 있는 것입니다. 자, 여기 이제 변희재도 다시 강조하지만 회원국 그리고 초청국만 있지 참관국 이런 거는 없다. 그냥 어, 개인 여행 가는 것이다. 어, 근데 이걸 정식 초청받은 것처럼 국민에 사기치고 있다. 아주 아주 심각한 문제다. 어, 이제 이런 주장도 있었죠. 시, 실제 또 이렇게 보였습니다. 그런데 에, 요게 이제 어느 정도 이런 시간이 지나고 난 뒤에 정식으로 초청국 명단에 올라오더라고요. 이름이 위키백과 이런 데 가보면은 이제 거기에 나타나는데, 에, 그거는요, 제가 볼 때는 뭔가 로비가 들어갔을 것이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살려주십시오. 저를 초청해 주십시오. 뭐 이렇게 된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보면요.
북한 데서 저희한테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어, 아, 요거 아니다. 요거는 좀 이따 보시고요.
어, 경기도.
예, 요게 이제 오늘 이야기 하려는 게 저건데 말이죠. 자, 오십일 회 지세븐 어, 회담 내용을 쭉 보시면 각국의 이제 참여자 이 명단이 다 나오거든요. 어, 뭐 정회원국 이렇게 다 나와 있고, 그리고 Invited Countries라고 돼 있죠. 여기 이제 초청국이라는 얘기죠. 오스트레일리아, 호주죠. 브라질, 어, 인디아, 인도, 인도네시아, 멕시코, 사우디아라비아, 그리고 한국, 사우스 코리아로 되어 있죠. 사우스 코리아가 뭡니까? 그냥 코리아지. 자, 사우스 아프리카, 어, 그리고 우크라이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에, 처, 여기에 말이죠. 처음에 위키백과 나왔을 때는 이 한국이 없었거든요. 근데 어제부터가 여기 편집이 돼가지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그래서요, 사진도 보면은, 여기 이제 정회원국 이제 여기 이제 이게 정상들 사진이 이렇게 있고요. 트럼프 대통령도 있죠. 어, 그리고 여기 이제 이유에서 유럽 연합에서 두 명이 또 이렇게 옵니다. 집행위원장하고 의장이 이렇게 오는 거죠. 그리고 여기 보면요, 초청국, 어, 여기 이제 각국 정상 얼굴이 이렇게 나타나죠. 룰라라든가 여기 모디 총리 등 얼굴이 나타나죠. 어, 익숙한 얼굴은 여기 이제 브라질 룰라하고 모디 총리 정도네요. 자, 그리고 그 밑에 보면은, 어, 사우디아라비아에서, 어, 빈살만이 이렇게 얼굴이 떡하니 나타나네요. 빈살만. 자, 그리고 이거 그 옆에 참 <laughs> 어, 이 얼굴을 가려야 됩니까? 아, 이재명이 여기 있네요. 사우스 코리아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공식 명칭은 사우스 코리아가 아닙니다. 다시 말하지만 코리아입니다. Korea. Republic of Korea입니다. 뭐 이런 식으로 우크라이나 젤렌스키도 여기 와 있네요. 이제 이런 식으로 된 것 같습니다. 어쨌거나 이거는 이제 이렇게 일단락 짓고 말이죠. 자, 이재명에게 진짜 이제, 이제 큰 것이 이제 터졌죠. 대북 송금건을 가장 두려워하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그랬어요. 대북 송금 그거를 어떻게 막아보려고, 어, 검찰이 짜고 친다라고 하면서 온갖 쇼를 벌였잖아요, 저들이. 어, 거기 저 이화영을 그 저 포섭이랄까 회유하기 위해서 뭐, 뭐 술판을 벌였다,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런 식으로 공작을 막 벌였는데 그게 전부 근거 없는 것으로 드러났었죠. 그 정도로 지금 이재명이가 가장 겁내는 재판이 바로 이 대북 송금건입니다. 이거는 유엔 제재 그리고 미국이 직접 개입할 수 있는 사건이기 때문에 어, 그야말로 이제 엄청난 일인데요. 요걸 한번 일단 보시고 넘어가겠습니다.
아, <laughs> 아, 예.
근데 뭐 결국은 알려질 거예요. 근데 지금은 얘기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어서 그렇고, 어, 그럼 저희는 최대한 해서 지금 보내주려고 하죠.
아, 그거를 꼭 하시기 바라요.
네. 아, 그걸 해야 돼요.
예.
네.
그, 그, 그쪽에서 정말 먼저 손을 내밀었다는 얘기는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아, 그럼요. 네.
예, 그런 점에서 경기도가 돌파구를 좀 많은 기여를.
근데 요구 수준이 너무 높아서 지금 딴 데 협력을 좀 받아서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네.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잘 되길, 예, 꼭 됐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도 좀 하고, 네, 네. 하여튼 꼭 해야 됩니다. 저희가 어쨌든 이때까지 조금씩 신뢰를 만들어 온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아, 그렇죠. 사실 그런 신뢰가 전 단계로서 반드시 필요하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는 저희한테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그게 뭐예요?
아, 물론 보안 사항입니다.
아, 그래요?
근데 뭐 결국은 알려질 거예요.
<laughs> 아, 예.
근데 지금은 얘기를 하면 안 되는 상황이어서 그렇고, 어, 그럼 저희는 최대한 해서 지금 보내주려고 하죠.
아, 그거를 꼭 하시기 바라요.
네. 아, 그걸 해야 돼요.
예.
네.
그, 그, 그쪽에서 정말 먼저 손을 내밀었다는 얘기는 굉장히 저는 의미가 있다고 보고요.
아, 그럼요. 네.
예, 그런 점에서 경기도가 돌파구를 좀 많은 기여를.
근데 요구 수준이 너무 높아서 지금 딴 데 협력을 좀 받아서 만들어야 되는 상황입니다.
아, 네. 무슨 내용인지 모르겠지만 잘 되길, 예, 꼭.
우리도 좀 하고, 네, 네. 하여튼 꼭 해야 됩니다.
자, 저건 뭐 빼박 아닙니까? 북한에서 요구하는 요구 수준이 너무 높다. 어, 그래서 다른 데 협력을 좀 받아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뭐겠습니까? 어, 이재명은 걸렸다라고 생각이 되는데요. 자, 이런데도 불구하고 어, 이재명을 어, 이제 사법 처리를 못한다라고 하는 것은 말이 안 되겠죠. 저는 분명히 이재명은 어, 걸린다라고 봅니다. 어, 저거는 절대 우연한 것이 아니고요. 저게 그런데 왜 지금 영상이 공개가 됐을까요? 사실 최근에 저기 영상이 나왔거든요. 저게 대선 국면에서 저런 게 나왔더라면은 훨씬 좋았을 텐데, 저 이제 프로그램이 최배근이라고 이제 저기 유튜버 채널인데요. 어, 이재명과는 관계가 아주 좋은 것 같습니다. 보니까 그 다른 영상도 보니까 이재명에 대해서는 굉장히 우호적인 그런 인물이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 아무튼 이재명이 저렇게 딱 걸렸습니다. 누가 보더라도 저건 빼박이죠. 음? 어, 저 당시 이제 이재명은요, 문재인이라든가 어, 그런 어떤 인물과 관계가 좋지 않은 상황 속에서 자신의 경쟁자인 박원순, 어, 뭐 등등에 비해서도 조금 이렇게 저 B급으로 평가되는, 어, 되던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뭔가, 어, 뭔가 획기적인 그쪽 진영을 뒤흔들 수 있는 카드가 좀 필요했겠죠. 그래서 이제 대북 관련한 어떤 저런 이슈를 만들고 있었고, 이제 그러자니까 이제 방북 비용 같은 게 필요했다라고 이제 보여지는데, 어, 결국에는 이제 드러난 것이다. 이건 다시 봐도 말이죠.
저희가 이제 그동안 조금씩 신뢰를 만들어 온 게 도움이 됐던 것 같아요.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그렇죠. 사실 그런 신뢰가 전 단계로서 반드시 필요하죠. 예, 예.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금 북한에서는 저희한테 경기도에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아, 그래요?
자, 뭐 결론을 한 번 더 다시 이제 정리해 드리면요. 북한이 경기도에 요구하는 게 있다. 결국 이제 팔백만 달러 이제 그거라고 봐야 되겠죠. 그거를 이화영, 어, 쌍방울 등을 통해서 어, 비밀리에 몰래 엄청난 짓을 저질렀다. 송금을 했다. 이제 이것이 이제 드러났고요. 이화영은 일 심에서 징역 구 년 육 개월, 이 심에서 징역 칠 년 팔 개월, 어, 대법원에서 이제 확정이 됐죠. 이제 그것은 빼박입니다. 여기 이제 이 영상에서 보듯이 이재명이가 잘 알고 있는 거예요. 음? 그리고 기밀 사항이다. 당연히 이제 이게 반국가적 어떤 그런 몰래 하는 이적 행위니까 이제 저런 말을 했고, 그리고 북한의 요구 순위가 너무 높아서 다른 데 협력을 좀 받아서 만들어야 한다. 경기도 돈으로 하기는 어렵겠죠. 그러니까 쌍방울 김성태의 돈을 이용해서 저렇게 했다. 이거는 뭐 완전히 빼박입니다. 이걸 갖고 이슈화를 계속 해야 될 것 같고요. 이재명은 앞으로 첩첩산중입니다. 기다리고 있는 소위 허방이라 그럴까, 함정, 어, 그리고 자신이 그냥 추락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이 많이 있거든요. 그것은 제가 앞으로 하루에 한 개씩 이렇게 방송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니까 이재명은 위기예요. 어떻게 보면은 정점에서 바로 떨어질 수 있는 여러 가지 조건을 많이 갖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그걸 더욱더 가속화시키자면은 이재명의 지지율을 흔들어야 됩니다. 지금 지지율이 높지 않거든요. 저거를 삼십 퍼센트대로 떨어뜨리면 게임 끝입니다. 그러면 충분히 세상 뒤집을 수가 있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자, 누리피디 김준희였습니다.